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조종입니다. 오늘 소개할 컨텐츠는 망해가는 신형 호위함 에프에프지엑스 사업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 망해가는 신형 호위함 사업이라 하길래 이제 어 우리나라 이야기구만 해서 호다닥 들어온 사람들이 한두 명 계시는데 우리나라 얘기 아니고요. 이 배는 미국 배입니다. 컨스틸레이션급 호위함이고요. 이제 막 컨스틸레이션급 호위함이 기공이 됐어요. 언제 진수가 되냐 그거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일 번함이 지금 기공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지금도 망해가고 있다라는 소리를 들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 사업이 조기 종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과연 무엇 때문에 그런가? 그리고 이 사업에 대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무엇인가? 이 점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이랑 좀 이야기를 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좋아요하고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입니다. 에프에프지엑스라고 하고요. 자, 이 호위함을 왜 건조하냐? 올리버 해저드 페리급 호위함이 있었습니다. 미국에. 줄여서 페리급인데 이 페리급이 이천 년대 중반 이후에 퇴역을 다 해요. 노후화가 돼가지고. 그러면은 기존에 원래 호위함 사업을 해야 되는데 우리 미국 형님들께서 야, 페리급 같은 호위함 건조할 바에는 엘씨에스 사업을 하는 게 어떻냐, 엘씨에스들을 대량으로 건조를 해가지고 페리급을 대체하자라는 소리를 했었습니다. 근데 그 엘씨에스 사업 어떻게 됐죠? 존망했습니다. 뭐 엘씨에스 사업이 왜 실패했는지는 이전 영상에 서술을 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좀 보고 오시면 되고요. 어쨌든 엘씨에스 사업이 실패를 하면서 미 해군은 호위함 공백이 생겨버려요. 그래가지고 야, 이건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 해가지고 미 해군이 이천십칠 년에 에프에프지엑스 사업을 착수하고 사업을 진행합니다. 이 사업이 좀 특이한 게 원래 미국, 우리, 일본 다 마찬가지지만은 자기네 군함이 필요할 때는 자기네들이 설계를 하고 진수까지 해요. 실제로 미 해군은 항상 그래왔거든요. 근데 미 해군 이번엔 특이하게 이천이십 년에 프램급 호위함 기반 설계를 채택하고 현재까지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다 합쳐서 스무 척을 건조해서 배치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의 스펙은 대충 어떻냐? 일단 먼저 대잠전은 에이엔에스큐큐 팔십구 전투체계를 사용하고요. 이 전투체계는 이지스 전투 시스템과 통합이 되어서 능동 및 수동 센서 그리고 사격 통제 등 발전된 디스플레이에 하위 시스템을 포함한 광범위한 수중전 기능을 제공합니다. 대잠전 관련된 네트워크 체계를 갖춘 게 이 전투체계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레이더는 에이엔 스파이 식스 레이더를 삼 면에 배치했습니다. 백이십 도씩 커버를 해가지고 삼 면 배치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당연히 에이엔 스파이 식스 레이더를 사용하면은 이지스 전투체계를 최신형을 달아줘야 돼요. 그래서 이지스 전투체계 baseline 텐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뭐 전자전 체계는 에이엔 에스엘큐 삼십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마크 사십일 브이엘에스 삼십이 셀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용하는 미사일은 이에스에스엠, 에스엠 투, 에스엠 식스를 사용합니다. 그래가지고 종합 무장은 오십칠 밀리미터 함포, 삼십이 셀의 마크 사십일, 그리고 램 블록 투, 여기 자세히 보면 여기 램 있어요. 이거 램입니다. 램. 그리고 엔에스엠 대함미사일 여기 있습니다. 엔에스엠 대함미사일 마크 삼십이 어뢰 발사기 사용하고요. 그리고 엠에이치 육십알 헬기를 한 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기를 이렇게 주기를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놀랍게도 만재 배수량은 칠천삼백 톤입니다. 만재 배수량 칠천삼백 톤이면 이순신급 구축함보다는 크고 세종대왕급 구축함보다는 작다, 이렇게만 이해하시면 돼요. 그리고 속력은 최대 이십육 노트 이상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속도가 조금 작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댓글에서 호위함과 구축함의 차이가 뭔가요? 라고 하는데 솔직히 차이가 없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구축함은 현대 군함에서 가지는 풀 스펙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호위함은 그 구축함 풀 스펙 중에서 영가용으로 좀 몇 개 자른 거다, 그게 호위함이다, 약간 이렇게 이해하시는 게 나아요. 차라리 나아요. 물론 이것도 정확한 표현은 아니에요. 나라마다 호위함과 구축함의 의미가 다 달라요. 심지어 해저대는 구축함이란 단어를 안 써요. 그냥 다 호위함이란 단어를 쓰거든? 솔직히 그래서 구축함과 호위함의 구분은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베이스를 뭘로 만들었냐? 아까도 말했지만 프램급 호위함입니다. 이거는 이탈리아의 프램급 호위함인데 얘는 지금 배수량이 약 육천칠백 톤 정도 됩니다. 근데 이게 만재 배수량이 안 적혀 있어요. 검색을 해서 찾아봤는데 그냥 배수량이 약 육백칠 천 톤쯤 된다라고 하니까 아마 경하 배수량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만재 배수량으로 따졌을 때 칠천삼백 톤쯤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사실상 둘은 배수량이 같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지 속력도 프램급이 이십칠 노트 이상이 되고요. 프램급 같은 경우에는 잘 보면은 백이십칠 밀리미터 함포를 쓰고요.
Silver,
에이 오십 브이엘에스 십육 셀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오트마트 대함 미사일을 사용하고요. 어, 아음속 대함미사일입니다. 그리고 이연장 삼백이십사 밀리미터 어뢰 발사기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에이더블유 백인 멀린을 여기에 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러면 궁금하잖아. 이탈리아 프램급하고 컨스텔레이션급하고 과연 어느 쪽이 더 우수한 호위함이냐, 이렇게 고민할 수가 있잖아요. 대잠전 관련해서는 안 따졌고요. 간략하게 따지면요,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이 스펙에서 더 앞섭니다.
silver,
에이 오십 브이엘에스가 십육 셀인데 이게 좀 안타까운 게 아스터 십오하고 아스터 삼십 대공 미사일을 사용해요. 아스터 삼십은 간단하게 말해서 에스엠 투 미사일이랑 비슷한 포지션이고요. 아스터 십오는 미국제 시스페로 혹은 이에스에스엠과 동일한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 미사일이에요.
근데 문제는요, 이 둘 다 십육 셀인데 한 발에 한 셀밖에 안 들어가요. 그래가지고 아무리 미사일을 적재를 한다고 해도 십육 셀이니까 열여섯 발의 미사일밖에 안 들어가요. 이게 큰 단점 중 하나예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대공 미사일을 열여섯 발밖에 못 들고 다닌다. 근데 만약에 이 브이엘에스에 얘도 이제 대지 미사일을 사용하거든요. 유럽판 토마호크 미사일도 있어요. 그것도 장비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아까 말했듯이 한 발에 한 셀이잖아요. 대지 미사일 한 두 개, 세 개 넣는다. 대공 미사일 열세 발, 열두 발 뭐 이렇게밖에 사용을 못하게 되는 무장이 좀 굉장히 안타까운 그런 호위함이 됩니다. 컨스텔레이션급은 어떠냐? 네, 삼십이 셀입니다. 마크 사십일, 삼십이 셀을 장비를 하고요. 그리고 에스엠 식스 미사일, 에스엠 투 미사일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셀에 한 발씩 장전을 할 수 있고요. 거기다가 이 이에스에스엠 있잖아요. 요게 quad pack입니다. 무슨 소리냐면 한 셀에 네 발을 장전할 수 있어요. 이에스에스엠에 할당되는 셀이 사 셀이다. 그러면 quad pack이니까 이에스에스엠을 열여섯 발을 장전할 수 있다는 소리예요. 에스엠 투 미사일, 에스엠 식스 미사일 당연히 장전이 가능하고요. 여기서만 봐도 컨스텔레이션급이 압도예요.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메인 레이더는 어떠냐? 셀렉스 스파이 칠구공 레이더와 스파이 식스 레이더인데, 일단은 셀렉스 스파이 칠구공 레이더의 장점 중 하나는 엠에프알이라는 거예요. Multifunction 레이더. 어디서 쓴다? 우리나라의 충남급 호위함, 거기에 쓰는 레이더다. 같은 삼 세대 레이더예요. 일단 레이더의 기술적 수준은 스파이 식스 레이더보다 셀렉스 스파이 칠구공 레이더가 기술 수준으로는 한 단계 더 높은 레이더예요. 근데 약간 안타깝게 페사 방식입니다. 물론 이제 에이사를 쓰는 게 좀 더 좋아요. 안타깝게도 페사를 쓰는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에이사냐 페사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중요한 거는 위상배열 레이더의 세대가 윗단계냐 아랫단계냐 이게 중요한 거지, 사실 페사냐 에이사냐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셀렉스 스파이 칠구공 레이더는 회전식이에요. 얘랑 똑같아요. 얘는 이제 인천급 그리고 대구급에 달리는 에스피에스 오오공 케이거든요. 기계식으로 뺑글뺑글 돌아가는 위상배열 레이더입니다. 그거에 비해서 얘는 완벽하게 판넬이 붙어 있어가지고 각 패널마다 백이십 도씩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레이더의 스펙만 따지면 어느 쪽이 높냐 라고 하면 당연히 스파이 식스 레이더입니다. 간단하게 알아봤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정리하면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이 프램급보다는 좀 더 상위 호환이 맞습니다. 그러면 뭐가 문제냐, 이거 빨리 건조해가지고 배치를 시켜서 부족한 호위함 전력을 채우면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면 되잖아요. 문제는 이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은 지금 한 척이 겨우 기공된 상황입니다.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은 여전히 건조되지 않았습니다. 단 한 척도 건조되지 않았어요.
이제서야 일 번함이 기공됐다 정도입니다. 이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 일 번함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이일에 겨우 기공이 시작됐어요. 이천십칠 년에 프로젝트가 시작돼서 이천이십오 년 지금 와서 기공이 시작된 거예요. 근데 문제는 프램급은요, 이미 건조가 다 돼 있는 상태거든요. 자, 프램급 호위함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이탈리아는 이렇게 건조를 했고요. 프랑스는 이렇게 건조를 했어요. 두 개가 이제 디자인이 조금 다른 이유는 이탈리아는 이탈리아 장비를 넣어서 이렇게 된 거고, 프랑스는 프랑스 장비를 넣어서 이렇게 된 것 뿐입니다. 둘 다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몇 척이 취역이 돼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근데 이 컨스텔레이션급은 심지어 프램급의 설계를 기반으로 했는데도 이렇게 느려요. 이거는 명백하게 사업이 지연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만약에 프램급으로 설계를 안 하고 미국이 자체적으로 그냥 설계를 한다, 그럼 지금 기공되는 게 이해가 돼요. 왜냐면은 설계하는 것도 몇 년 걸리거든. 근데 프램급 설계를 가져왔단 말이야. 지들이 설계한 거 아닌데 설계 도면을 가져와가지고 만들기만 하면 되는데 못 만들고 있어요, 지금까지. 명백하게 사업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프램급 기반의 설계가 미국으로 오면서 과다 변경된 문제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다들 아는 문제예요. 미국의 열악해진 조선업 상황 때문입니다. 이탈리아하고 프랑스는 프램급을 어떻게 성공적으로 설계하고 취역했냐라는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애초에 이탈리아하고 프랑스는 정말 호위함이 필요했던 것 뿐이에요. 진짜 호위함이 필요했던 것 뿐이에요. 원래 프랑스하고 이탈리아는 개함 방공 정도가 되는 호위함 수준의 군함을 건조해가지고 자신들의 구형 호위함을 대체할 전력이 필요했을 뿐이었어요. 그리고 정말 딱 그 정도로 나왔어요. 그래서 프램급은 개함 방공이 가능하고요. 아스터 삼십을 아까 사용한다 그랬잖아요. 아스터 삼십을 만약에 사용하면은 그게 사거리가 한 백이십 킬로미터쯤 되니까 제한적으로 함대 방공도 가능합니다. 딱 그 정도의 적당한 호위함입니다. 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탈리아하고 프랑스가 바라는 성능대로 나온 거예요. 근데 미국은 약간 상황이 달라요. 미국은 구축함 수준의 호위함을 바란 거예요. 왜냐? 엘씨에스 사업이 망했잖아요. 일부 있던 호위함의 역할을 엘씨에스가 대체하려고 했었거든? 근데 그 엘씨에스가 망했어. 호위함은 호위함대로 필요해. 근데 문제는 구축함 역할까지 시키려고 했습니다. 왜냐? 알레이버크급 초기형들이 이제 퇴역할 때가 됐거든. 그러니까 미국은 호위함이면서도 구축함 역할까지 시키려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야, 이번에 신형 호위함 컨스텔레이션급에 합동 교전체계 넣어야 돼. 그리고 에스엠식스를 운영해가지고 장거리에서 sea skimming으로 날아오는 미사일을 막아야 돼 라고 요구를 해요. 자, 합동 교전체계 에스엠식스 당연히 최신 이지스 전투체계를 장비를 해야 되죠. 어, 실제로 그래서 이지스 베이스라인 텐 가장 최신의 전투체계를 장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최신 이지스 전투체계를 사용하면 최신 이지스 레이더를 <laughs> 장비를 해야겠지. 스파이 식스 레이더를 장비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장비를 해. 자, 근데 문제는 스파이 식스 레이더 전력을 장난 아니게 먹습니다. 전력을 많이 처먹으면 무슨 소리냐? 추진 체계를 재설계를 해야 돼요. 전력을 많이 먹잖아. 그럼 발전기를 많이 만들어야 되고 발전을 잘 할 수 있도록 추진 체계도 재설계를 해야 돼요. 근데 문제는 추진 체계라는 거는 선박에서 가장 큰 공간을 차지하고요, 가장 무거운 파트예요. 추진체계 재설계한다고 선체 재설계해야 됩니다. 이러니까 가격은 가격대로 오르잖아. 분명 처음에는 에스엠 투하고 이에스에스엠 정도를 장비할 예정이었어요. 딱 그 정도만 장비할 예정이었어요. 그래서 지금 가격이 어디까지 상승했냐? 프렘급이 육에서 팔억 달러 정도 해요, 한 척당. 근데 컨스텔레이션급은 팔억에서 십이억 달러가 됐어요. 이 가격이 어느 정도냐? 알레이버크급 플라이트 원 정도입니다. 원래 오십 척 정도 건조할 계획이었는데 이십 척으로 축소된 이유가 이것 때문이래요. 사실은 제 입장에서는 처음 겪는 느낌은 아니에요. 어디서 겪었냐? 피케이지 사업입니다. 놀랍게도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 사업 문제를 우리는 겪어봤어요. 윤영하급 고속함 피케이지죠. 원래는 지금 피케이엠알 수준의 물건으로 등장할 예정이었어요. 이 피케이지가 건조될 그 당시의 대내적 상황이 제이 연평해전이 터졌잖아요. 그래가지고 이 참수리의 문제점 그리고 이제 화력의 문제점이 거론이 돼가지고 그 여론 때문에 무장을 강화하라, 방호력을 높여라 막 이렇게 이제 여론이 들끓고, 그래서 피케이지는 피씨씨의 역할을 피케이지가 하도록 강요받게 됐습니다. 결국 예전과 달리 이백오십 톤 이상 증가했어요. 배수량이 늘어났고요. 그리고 피씨씨급으로 가격이 인상이 돼버립니다. 그래서 원래 스물네 척을 건조할 생각이었는데 열여덟 척으로 축소 건조되고요. 그리고 급하게 막 이것저것 때려박고 신기술을 넣었잖아. 당연히 초기 결함 문제로 한동안 골머리를 썩었습니다. 원래 피케이엠알 수준의 물건으로 등장할 애가 갑자기 이렇게 되니까 당연히 문제가 벌어지지. 컨스텔레이션급 사업과 피케이지 사업의 다른 점이라면 피케이지가 사실 저렴해서 다행히도 사업을 진행할 수 있게 됐어요. 어쩌다가 지금 미국의 에프에프지엑스 사업이 이렇게 됐냐 라고 물어본다면 대한민국은 이미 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퍼스트 타임이라고 적어놓은 거예요. 우리한테는 낯선 상황이 아니다. 진짜 난 이 게임을 해봤어요. 딱 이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말해 뭐해, 미국 조선업이 <laughs> 존망했습니다. 지금 미국 조선업 몰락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심각한 상황입니다. 진짜 심각해요. 어느 정도냐? 우리나라가 일 년에 구축함 한 척씩 뽑아냈는데 미국은 그거를 삼에서 오 년이 걸려요. 최근에 뭐 버지니아급 잠수함 건조하는데 그것도 건조하려면은 한 척 건조하는데 이에서 삼 년 걸린다 막 이렇게 말하고요. 정말 심각할 정도로 조선업이 존망하고 있다. 뭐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노후화된 조선 인프라와 투자 있고요. 두 번째로 숙련 노동력의 부족 등이 거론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업 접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이게 농담이 아니에요. 진짜로 사업 접자 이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존망입니다 진짜. 내가 알던 그 미해군 어디 갔어? 쇼미더머니한 그 미국 어디 갔냐고. 이건 우리가 원했던 미국이 아니야. 어디 갔어 씨발.
<laughs> 자, 그럼 여기까지 이제 제 이야기를 듣고 교훈점이 있을 거예요. 자, 교훈점 첫 번째, 명확한 목적을 가지고 사업을 진행해야 합니다. 이거는 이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 관련된 사업뿐만이 아니라 우리 인생에도 좀 교훈이 되는 그런 내용이죠. 자, 함종이 나눠지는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초계함이 초계함인 이유가 있어요. 근데 억지로 호위함으로 구축함을 만들려고 하면 예산은 예산대로, 시간은 시간대로 소모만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진짜 요새 미 해군 하는 스텝마다 꼬입니다. 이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 사업 요거만 망한 게 아니에요. 최초로 줌왈트급 구축함 사업 망했습니다. 엘씨에스 사업 말아먹었죠. 이번에 에프에프지엑스, 그러니까 컨스텔레이션급 호위함 말아먹기 직전입니다. 자, 이 상황에서 과연 씨지엑스 사업은 제대로 할 수 있냐는 의문마저 들죠. 자, 그리고 마지막, 예상보다 훨씬 더 심각한 미국 조선업 상황이에요. 지금 이미 미국은 조선업이 진짜 몰락이 아니라 붕괴한 것 같아. 제대로 된 수리, 정비조차 어려운 상황입니다. 우리나라의 일부 군함 엠알오를 시켰잖아, 우리한테. 그게 지금 자기네들이 제대로 수리 정비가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이러는 거거든요. 안 되면은 동맹국의 손이라도 빌리고 그 사이에 자기네들 조선업을 부흥시키면 될 것 같은데 왜 안 하는 건지 정말 이해가 안 갑니다. 뭐 여튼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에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끝!